멀지않은미래, 패션과 아트, 예술의 중심지가 된 일본의 도시 하라주쿠. 이곳엔 꿈을 키우는 세 명의 소녀들이 하크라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今日も時間通り。おはよう、リト。おはよう、マリ。おはよう、コトコ。
꿀 액세서리의 소녀는 스도리토, 가게의 전반적인 일러스트를 담당하고 있고 그림을 좋아해 하라주쿠 이곳저곳에 벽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양갈래머리 소녀는 시라코마리, 아이돌 지망생인 소녀로 가게 의류 디자인을 맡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녀는 와타츠무기 코토코, 가게 제과 제빵을 맡고 있으며 천연 공순이기에 직접 개발한 단말기와 장치들로 심심할 때마다 이상한 실험을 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わお。
하라주쿠란 본디 이런 특이한 사람이 넘쳐나는 곳, 그만큼 개성 있는 사람들이 가득하고 독창성이 풍부한 도시라 인정받아왔습니다.
日本の上空に謎の飛行物体が飛来し、地上の建造物を次々に消し去っています。
긴급 속보로 방송된 외계인의 침공, 지구의 문화재를 탈환하는 외계인들은 지구의 병기로는 꿈쩍도 하지 않았고 이들의 공세는 소녀들이 있는 하라주쿠까지 도달했습니다. 젖병 같은 캡슐에서 나온 작은 소녀, 미사라는 이름의 소녀는 미국에서 외계인에게 납치되고 착한 외계인의 도움으로 겨우 탈출했다고 했습니다.
かつ文化を生み出す力もない生命体でして、彼らの文化は全て他の星から奪ってきたものなのです。
지구의 생물로 의태했다는 외계인 에비후랴, 귀여운 미사를 위해 외계인을 배신했다고 하는데 그가 말하길 외계인은 스쿠퍼즈라는 생명체이며 행성의 문화와 생명체를 통째로 집어삼켜 자신들의 문화를 발전시키는 기이한 외계인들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싸우기 위해선 아마츠마라의 힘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 장비는 상상력이 풍부한 생명체에게만 반응한다고 합니다. 빛과 함께 새로운 모습으로 변한 소녀들, 아마츠마라의 힘으로 하라주쿠를 침공한 스쿠퍼즈를 모두 물리쳤지만 기쁨도 잠시, 정부는 외계인 소탕을 명목으로 하라주쿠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守りたい。ここにいたい。ここが私のすべて。
소녀들의 힘은 거대한 파르페를 만들어 미사일을 방어했고 이렇게 하라주쿠만 외계인의 침공으로부터 도시를 지켜냈습니다.
おお、なんというクリエイティビティ。
도시를 지켜낸 건 좋았지만 거대한 배리어가 하라주쿠를 감싸버렸는데 문제는 소녀들이 해제 방법을 모른다는 것. 스쿠퍼즈의 침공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어막이지만 배리어는 바깥과 하라주쿠의 통신을 모두 차단해버렸고 소녀들과 하라주쿠 사람들은 거대한 돔 안에 갇혀버렸습니다.
おいしいですな。
これはいわゆるジャパニーズティーというものですかな。
너무 많은 일이 있었으니 잠시 숨을 돌리는 소녀들. 하라주쿠를 빠져나갈 수 없으니 파크에서 미사를 돌보기로 했고 네 개였던 아마츠마라는 소녀들이 각각 한 개씩, 남은 하나는 미사가 갖고 있기로 했습니다. 지금 도시를 지킬 수 있는 건 세 명의 소녀뿐이기에 코토코의 지휘하에 합을 맞춰 스쿠퍼즈를 토벌하기로 했고 기동성이 좋고 근접 전투에 능한 리토가 소형 개체를 처리하고 대형 개체를 교란, 코토코의 단말기로 적의 위치와 주변을 파악해 적을 도망칠 수 없는 곳으로 유인했고 대형 캐논을 장비한 마리의 화력으로 대형 스쿠퍼즈를 순식간에 쓰러뜨렸습니다.
ポップコーンでも食べながら風とともに去りぬでも見たいわ。
そうだ、ポップコーンはないけどドーナツならあるよ。
스쿠퍼즈를 쓰러뜨리면 도넛이나 팝콘 같은 디저트로 변하는데 다행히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으며 디저트를 섭취함으로써 소녀들의 능력 우라하라를 강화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欲しい人は並んでね。クレープ屋さんだ。
こんな時にお店開けてるなんて素晴らしく働き者ね。
고립된 뒤로 점점 활기를 잃는 하라주쿠였지만 크레이프 가게의 사유밍은 웃음을 잃지 않고 크레이프를 나눠줬고 사유밍의 미소에 힘을 얻은 하라주쿠 사람들은 언젠가 벽이 열릴 날을 위해 자신들의 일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スクーパーズ。
いつの間に来たの？
この間みたいにバブルに穴が開いた様子はないみたい。
이젠 제법 우라하라에 익숙해진 소녀들, 여느 때처럼 스쿠퍼즈를 처리했는데 이번 스쿠퍼즈에게서 나온 건 디저트가 아닌 이상한 생명체들이었습니다.
かわいい。ねえ、連れて帰っていい？
위험할지도 모르지만 귀엽고 깜찍하면 오케이인 소녀들, 소녀들의 활약으로 하라주쿠는 활기를 되찾아갔습니다.
マリちゃん。
何？
あれ？
何よ。
리토와 마리의 몸에서 뭔가 이상한 걸 발견한 코토코, 간만에 공순이 스위치가 올라갔고 리토와 마리의 머리카락을 받아 실험실에 틀어박혀버렸습니다.
ち、ちょうだい。
なになになに、なんなのコトコ。
리토와 마리의 피가 필요했지만 어째서인지 이유를 말해주지 않는 코토코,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도 코토코의 행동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ことこちゃんって空気読めないよね。突然変なこと言い出すし、なんかいっつも変なもの作ってるよね。
코토코는 예전부터 어딘가 특이한 아이였습니다. 연구 시간을 제외하면 좀 횡설수설하는 면이 있었고 타인의 감정은 조금도 이해하지 못한 채 자신의 상황만 늘 우선시했습니다. 고쳐지지 않는 자신의 모습에 코토코는 평생 고독하게 살겠다고 다짐했지만 어느 날 파크에서 리토와 마리를 만났고 리토와 마리는 코토코의 개성을 받아주고 이젠 없어서는 안 될 가족 같은 사이가 됐습니다.
みんなの体のことが心配で調べ物してたんでしょ。それって二人のためなわけだし、むしろありがとうって言うんじゃないかな。
사유밍의 말에 용기를 낸 코토코. 하지만 스쿠퍼즈가 몰려오는 바람에 진한 얘기는 잠시 뒤로 미뤄야 했고 코토코는 친구들과 합류해 새로운 종류의 스쿠퍼즈와 맞섰습니다.
見えない相手に当てる自信ないわよ。
当てようとしなくて大丈夫。狙っても避けられちゃうと思うし。
え？
코토코의 작전에 보이지도 않는 적을 포격한 마리. 코토코는 도탄각을 모두 계산해 정확히 적에게 명중시키는 천재성을 보여줬습니다.
なんでコトコ、私たちの血が欲しかったの？
あのね、マリちゃんとリトちゃんにあざがね、できて消えたの。
코토코가 사과하지 않아도 리토와 마리는 코토코를 이해하고 있었고 코토코는 바로 채혈한 피를 조사해봤지만 다행히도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배리어는 열릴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스쿠퍼즈는 어디선가 계속 등장하고 스쿠퍼즈를 사냥하랴 미사를 돌보랴 정신없는 소녀들. 미사는 상당히 귀한 집에서 자랐는지 현대의 지식을 너무나도 모르고 있었는데 비즈공예에 관심을 갖고 있는 미사를 위해 리토는 미사와 함께 예쁜 비즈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こんなに可愛くなるんですな。本当に本当にお姉さんたちはすごいんですな。
비일상 속 즐거운 일상이 한창이었지만 어느 날 산통을 깨는 스쿠퍼즈가 나타나는데 이는 소녀들의 공격이 먹히지 않을 뿐더러 특이하게도 리토가 그린 그림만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リト早く！できないの。なんで？わかんない。マリ、コトコ、誰でもいいから裏腹展開して。
우라하라가 발동되지 않아 자신의 그림을 빼앗긴 리토. 리토는 자신의 그림이 평가받는 게 두려워 대외적으로 작가인 자신을 공개하지 않았는데 스쿠퍼즈가 자신의 그림을 문화라고 인식하는 것을 보자 자신의 그림이 타인에게 인정받았다는 걸 느꼈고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인정해준 타인을 공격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撃って撃って。そうしたいところだけど無理。
録音して。
してる余裕ない。
마음을 가다듬고 재도전했지만 이번에도 발동하지 않는 리토의 우라하라. 결국 셋 다 스쿠퍼즈에게 잡혀 스쿠퍼즈가 그림을 훔쳐가는 걸 구경해야 했는데 스쿠퍼즈가 조금 특별한 그림을 건드리자 이것만큼은 빼앗길 수 없다며 리토가 우라하라를 전개했습니다.
返して。リト。
부모님과의 추억이 담긴 리토의 그림. 리토의 부모님은 이혼하면서 둘 다 리토를 책임지지 않는다고 했고 리토는 할머니의 손을 따라 가족과 함께했던 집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리토가 남길 수 있는 부모님과의 마지막 추억이었기에 전력으로 스쿠퍼즈의 체내에 들어가 코어를 파괴한 리토. 그림을 되찾은 건 다행이었지만 소녀들의 몸엔 뭔가 이상이 생겼습니다.
隠さなくてもいいんですな。
お姉さんたちはもう人間じゃないんですな。
미사의 충격적인 발언과 소녀들의 몸을 잠식하는 정체불명의 물체. 미사는 스쿠퍼즈의 공주, 에비후레는 공주를 돌보는 스쿠퍼즈 최강의 가신. 둘은 문화를 창조할 수 없는 스쿠퍼즈를 위해 문화를 창조 가능한 스쿠퍼즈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생명체에게 스쿠퍼즈를 먹일 필요가 있었고, 소녀들이 먹은 스쿠퍼즈는 우라하라의 힘을 증폭시킴과 동시에 소녀의 몸을 점점 스쿠퍼즈화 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사와 에비후레는 하라주쿠에 오기 전부터 이 계획을 진행시켜왔지만 아마츠라의 힘으로 각성한 건 리토 일행뿐. 어쩌면 리토 일행이 싸웠던 스쿠퍼즈는 인간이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今気づいちゃったんだけど、スクーパーズって文化を奪うでしょ。ひょっとして私たちも同じことしてたのかな。
스쿠퍼즈화가 진행돼 심란한 와중 혼란의 정점을 장식하는 코토코의 말. 파크에 있는 모든 제품들은 종합해보자면 전부 유행을 따라하거나 타인의 것을 모방했다는 것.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모방은 스쿠퍼즈가 빼앗는 행위와 별반 다를 게 없다고 했습니다.
マリ怖い、顔怖い。
ほっといてよマリー。
결국 무너져버린 마리, 셋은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じゃ
あ、桜餅。
ーん。ちょうどさっき知り合いのお店でもらったから食べない？
사유밍은 리토 일행을 위해 메뉴에도 없는 사쿠라모찌를 내줬는데, 이 사쿠라모찌는 소금에 절인 차조기잎과 달콤한 팥소를 넣어 만든 과자. 언뜻 보면 소금의 짠맛과 차조기의 씁쓸한 맛, 팥소의 단맛이라는 기괴한 조합이지만 사쿠라모찌는 대중들이 사랑할 정도로 맛있는 디저트이기에 사유밍은 이 사쿠라모찌처럼 서로의 개성이 모인 파크가 언젠가 파크만의 개성이 될 거라고 얘기해줬습니다.
これもらっていい？
かしこまりました。さんにんの友情テイクアウトで。
한편 코토코와 마리는 심한 방황을 겪고 있었는데 하필 이런 시기에 대량의 스쿠퍼즈가 습격, 소녀들은 불안한 마음을 안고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리의 꿈은 언제나 타인에게 관심받고 사랑받는 것. 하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패션을 부정당한 마리가 타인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수단은 스쿠퍼즈를 제거하고 사람들을 지켜내는 것뿐, 희열이 광기로 바뀌는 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私、マリちゃんとリトちゃんに褒められるのが嬉しかった。
자신 때문에 갈라져 버린 사이가 후회되는 코토코. 코토코가 원했던 건 리토와 마리와 쭉 함께 있는 것. 스쿠퍼즈가 된다면 셋이 언제나 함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대화가 통하지 않는 마리와 코토코. 당황한 리토는 사쿠라모찌를 떨어뜨렸지만 다행히도 사유밍이 리토를 위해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マリ、コトコ、これサユミンが。
이제까지 사유밍이 만든 음식은 전부 스쿠퍼즈로 만든 음식. 마리와 코토코는 뒤도 안 돌아보고 음식을 먹어치우기 바빠고 마리와 코토코가 음식을 먹을수록 사유밍은 점점 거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そうだ、パークがあるから分かってもらえないのか。パークなんてなくなっちゃえばいいんだね。うん。
리토가 끝까지 거부하자 파크를 부수겠다는 사유밍. 리토는 당연히 이를 막으러 갔으나 마리와 코토코는 자신의 꿈을 위해 리토를 막아섰습니다. 사유밍을 저지하는 데 성공했지만 파크 따윈 이제 필요 없다며 계속 과자를 쑤셔넣는 마리와 코토코. 리토가 이들을 깨워줄 방법은 한 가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リトちゃん。
リト、
よかった、これでずーっと一緒だね。
分かってくれたのね、リト。
훨씬 빠른 속도로 음식을 흡입하는 리토. 스쿠퍼즈와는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고 인간이라고 부르지 못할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リトちゃんどうしたの？
ハロウィンのフライング。リト、私たちを驚かそうとして仮装してるのよね。
친구가 괴물이 되자 그제야 정신을 차린 마리와 코토코. 하지만 리토는 이성을 완전히 잃고 하라주쿠를 파괴하기 시작했고 이번엔 마리와 코토코가 리토를 도와줄 차례였습니다.
覚えてるでしょ、このキャンディー。これをくれたあの日から全てが始まったんだから。
이 사탕은 셋이 처음 파크를 개장한 날 셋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첫 작품. 다소 부족하긴 하지만 서로가 힘을 합쳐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하자는 약속의 증표였습니다.
本当に好きなの、幸せなの。
リトちゃん。
ずっとずっと思ってたの。
그 시절이 누구보다 행복했기에 무슨 일이 있어도 파크를 지키고 싶었던 리토. 그 어떤 달콤한 유혹도 그날 소녀들의 약속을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私たちは私たちの力でクリエイティブしていく。あなたたちの力は必要ない。
스쿠퍼즈 에너지를 담고 있던 아마츠마라가 소멸하자 원래의 모습을 되찾은 소녀들. 하지만 평범한 소녀로 돌아간 탓에 지금 에비후랴가 공격한다면 대항할 수단이 없었습니다.
もう奪うのはやめるんですな。
え？
소녀들을 보고 마음을 바꾼 미사. 그녀는 빼앗기만 해선 그 무엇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姫様、危ないですよ。
빼앗은 문화와 과학기술로 압도적인 번영을 이룬 스쿠퍼즈. 그들은 상상력이 존재하지 않기에 다른 문명의 문화를 탐하고 빼앗는 존재, 빼앗는 것이 곧 그들의 본능이었으며 지금까지 그들에게 저항하는 문명은 전부 사라졌습니다. 유일하게 이들이 사용할 수 없던 물건이 상상을 실체로 구현해주는 아마츠마라. 이걸 처음 사용한 게 하라주쿠의 소녀들이었습니다. 공주는 소녀들이 일궈낸 상상력을 보고 작은 빚이지만 자신이 직접 만드는 행위를 하면서 창작은 정말 즐거운 것이고 그걸 빼앗긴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며 빼앗기만 해선 스쿠퍼즈가 갈구하는 상상력을 얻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ただ素敵になりたい。その気持ちは盗んでも手に入らないものよ。
공주가 변심한 덕에 스쿠퍼즈와의 싸움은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소녀들의 상상력에 감탄한 미사는 충격적인 말을 뱉어버렸습니다.
素敵なんですな。こんなに壊れちゃった街で誰もいないのに。
이 도시는 소녀들이 만들어낸 상상, 일전에 하라주쿠를 폭격했던 미사일은 정확히 하라주쿠의 명중에 모든 걸 불태워버렸고 소녀들이 만든 파르페는 미사일을 방어한 것이 아닌 하라주쿠를 지키고 싶단 소녀들의 망상을 현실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妄想やイメージすることの何がいけないのです。その力で何でもいくらでも作り出せるなんて素晴らしいではないですか。
이때다 싶어 스쿠퍼즈 영업을 재개한 에비후랴. 소녀들과 미사가 더 이상 넘어오려고 하지 않자 에비후랴가 직접 이들을 끌고 가겠다고 했고 에비후랴는 본격적인 전투 형태로 변신했습니다.
秘密を知られた以上、あなたたちをこのままにはしておけません。新鮮なうちにパッキングして速やかに連れて帰ります。
배리어로 감싼 하라주쿠에서 도망칠 곳은 없었고 코토코의 두뇌로 에비후랴를 피해 다녔지만 소녀들은 결국 궁지에 몰리게 됐습니다.
ミサがお姉さんたちを守るんですな。
미사가 직접 만든 반지를 통해 힘을 각성한 아마츠마라. 아주 작은 반지지만 이것이 곧 창작의 시작이었고 스쿠퍼즈도 상상력을 가질 수 있단 작은 희망이었습니다.
ビーズを使ってあの大きなエビと戦えるキャラといえば、エビだし猫なんてどう？
지금부턴 공주님께서 못난 가신에게 사랑의 매를 때려줄 시간, 거대해지는 에비후랴를 혼내주기 위해 파크 멤버들은 모두의 상상력을 모았습니다.
な、なんですかこれは。
スーパービーズ猫ちゃん。
모두의 상상력이 모인 병기는 에비후랴를 가볍게 격파했고 이렇게 스쿠퍼즈와 인류의 싸움은 소녀들의 활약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まったくこんなことになろうとは。
なんかいじけたエビってかわいいね。
상황은 마무리됐지만 소녀들의 환상이 깨지자 폐허로 돌아간 하라주쿠. 미사는 지구에 있는 스쿠퍼즈를 전부 퇴각시키고 소녀들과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でもきっとまた会える。そんな気がする。
そうね。あのユーフォーがあれば気軽に遊びに来れそうね。
스쿠퍼즈는 떠났지만 엉망이 된 도시, 살아남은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도시의 재건 작업을 시작했고 기나긴 여정을 한 소녀들은 다시 파크로 돌아와 자신의 꿈을 써내려 나갔습니다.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표고버섯입니다. 오늘의 애니리뷰 우라하라였습니다. 그림체가 아기자기해서 아름다운 휴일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시청했는데 스쿠퍼즈 먹는다는 소리에서 충격을 한번 먹고 하라주쿠가 박살났다는 소리에 두 번 충격을 먹어 휴일을 엉망으로 만든 기괴한 작품이었습니다. 작화가 조금만 serious했다면 치명적 유해물로 꽤 유명해졌을 법한 작품이었어요. 창작이라는 것은 빼앗는 걸로 절대 완성될 수 없다. 이 메시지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작중 소녀들이 모방 또한 빼앗는 것이 아니냐고 고민하는 부분은 모든 창작자들이 한 번씩 겪는 일종의 벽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방은 창작의 시작이지만 계속 모방하다 보면 본인의 창작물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애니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표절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를 당당하게 자신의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을 보면 괜히 제가 생각이 많아집니다. 저도 영상을 만드는 창작자지만 제 영상은 전부 다른 사람이 만든 작품을 이용해서 만드는 것이기에 제 영상을 오로지 저만의 창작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리뷰는 책을 읽어주는 정도의 콘텐츠라고 생각해요. 책은 오로지 작가의 것이고 제가 하는 행위는 읽어주는 것뿐이니까요. 유튜브를 하면서 만들어내고 싶은 게 정말 많이 생겼지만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참 용기도 없고 추진력도 없는 인간이라 그런지 뭐든 시작하기 전에 지레 겁을 먹어버리네요. 아직 인생의 삼분의 일도 살지 않았으니 조금 늦어도 리토 일행처럼 제 개성을 담은 창작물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새로운 작품이 탄생하면 가장 먼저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잡하다고 놀리시면 안 돼요. 그럼 오늘의 애니리뷰, 미국과 중국의 합작품인데 어째서인지 배경은 일본인 특이한 작품, 창작에 있어 묵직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우라하라였습니다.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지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기에 모든 창작자들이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밍나 맞다네.